大家好,我是팡팡老师. 안녕하세요, 팡팡쌤입니다. 형용사 사 단계 네 번째 수업입니다. 오늘은 형용사 뒤에서 형용사의 정도가 굉장히 심하다는 뜻을 가진 표현 두 개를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두 드라마로 재미있는 회화 공부 시작해볼까요? 자, 형용사 뒤에 极了, 지, 극도로, 극에 달하다 할 때 극자. 뒤에 了는 변화와 완료의 의미, 바뀌었다. 합치면 극에 달하게 되었다 인데 이렇게만 쓰지 않아요. 极了 아예 고정격식으로 결합해서 형용사 뒤에 쓰고 극에 달할 정도로 심하다는 뜻이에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수식어들 너무, 진짜, 완전 등등으로 해석하면 돼요. 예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棒极了,棒极了. 자, 棒 왼쪽 부분은 나무, 오른쪽 부분은 들다로 이루어져서 막대기 혹은 치다, 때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상상해 보세요. 날아오는 물건을 적시에 나무를 탁 치는 거 어려워요. 이거 잘하면 오, 대단하다, 훌륭하다 라고 하죠. 형용사로 이렇게 뜻이 파생되었어요. 그럼 전체 해석. 너무 훌륭해, 너무 대단해. 예를 들어 배우의 연기력, 棒极了. 기타 연주, 棒极了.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영상에서는 아내가 한 제안에 남편이 극도로 공감하면서 너무 훌륭하다고 말합니다. 제가 세 번 읽을 텐데 제 발음 듣고 영상 보면 잘 들릴 거예요. 棒极了,棒极了,棒极了. 영상 봅니다.
你要是真心为爸着想的话，你又不放心我们管，那行啊，现在开始啊，爸交给你来管，你去照顾他，行了吧？
棒极了，棒极了，棒极了，棒极了。
이 문형 사실 상당히 많이 쓰는데요. 드라마에서만 예문을 찾다 보니까 영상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예를 들어볼게요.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놀러가는 날 아침 창문을 탁 열었는데 하늘은 파랗고 햇살은 따스해요. 天气, 날씨가 好极了, 끝내주게 좋다. 이렇게 써요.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天气好极了.天气好极了.
그 다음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小狗 강아지, 可爱 사랑할 만하다, 그래서 사랑스럽다, 귀엽다 라는 단어 써서 可爱极了 너무 귀여워 이렇게 쓰죠. 역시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小狗可爱极了。小狗可爱极了。 잘했어요. 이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형용사 뒤에 死了. 아무리 한자를 몰라도 죽을 사자는 아시죠? 그리고 了. 이렇게만 쓰면 죽었다 인데 이게 하나의 고정 격식으로 형용사 뒤에서 쓰면 죽을 정도로 죽을 만큼 심하다는 뜻입니다. 이 느낌을 갖고 문맥에 맞게 진짜, 완전 아니면은 뭐뭐해 죽겠다, 뭐뭐해서 죽을 것 같아 등등으로 해석하면 돼요. 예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丑死了,土死了,丑死了,土死了. 丑 못생기다, 추하다. 土 명사로는 흙, 형용사로는 그 뜻이 파생되면 촌스럽다 라는 뜻이에요. 전체 해석, 친구가 잡지에서 어떤 스타일을 고른 걸 보고 아 진짜 추해, 완전 촌스러워. 丑死了,土死了.丑死了,土死了.丑死了,土死了. 영상 봅니다.
这个挺好看，哎，丑死了，土死了。哎，这个挺好看，哎，丑死了，土死了。哎，这个挺好看，哎，丑死了，土死了。哎，这个挺好看，哎，丑死了，土死了。
세 번째 문장 烦死了,烦死了. 자, 烦 머리에서 불이 난대요. 짜증나다, 성가시다 라는 뜻이에요. 전체 해석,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烦死了,烦死了,烦死了. 영상에서는 엄청 화내면서 말해요. 영상 봅니다.
我走，我走。
别别别别，爸爸，你坐坐坐。不是丽丽的意思啊。哎呀，不就洗个澡吗？烦死了，烦死了，烦死了，烦死了！
네 번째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急死我了,急死我了. 急 계속 나왔던 형용사입니다. 조급하다, 초조하다. 그리고 死了 사이에 我가 있는데요. 내가 초조한 거니까 사실 맨 앞에 와야 하거든요. 근데 이 死了 사이에 와서 내가 죽겠다는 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이건 死了만 가진 용법입니다.
전체 해석 아빠랑 연락이 안 되다가 마침내 전화를 받으시니까 너무 초조했어요, 내가. 急死我了,急死我了,急死我了. 영상 봅니다.
爸，你去哪儿了呀？我一直在打你的手机，你的电话都关机，急死我了，急死我了，急死我了，急死我了！
다섯 번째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疼死我了,疼死我了. 이 부분이 있으면 병과 관련이 있어요. 아프다 라는 형용사입니다. 전체 해석 아들이 세게 꼬집으니까 아빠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파 죽겠어 나. 疼死我了,疼死我了,疼死我了. 영상 봅니다.
哎呀呀，疼死我了！疼死我了！疼死我了！疼死我了！
여섯 번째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头疼死我了,头疼死我了.头疼 머리 아프다 라는 형용사예요. 전체 해석 머리 아파 죽겠어 나. 头疼死我了,头疼死我了,头疼死我了. 영상 봅니다.
这药也没拿，哎呀，哎，头疼死我了！哎，头疼死我了！哎，头疼死我了！哎，头疼死我了！
잠깐 어순 정리하고 마칠게요. 오늘은 정도가 심함을 나타내는 极了,死了 봤어요. 먼저 极了, 극에 달할 정도로 심하다. 棒极了,天气好极了,小狗可爱极了 있었고, 그 다음 死了, 죽을 만큼 심하다. 愁死了,土死了,烦死了. 그리고 그 죽겠는 주체가 死了 사이에 오는 急死我了,疼死我了,头疼死我了 봤고요. 원래 대부분의 형용사는 비너, 목적어를 가지지 않아요. 여기서는 특수한 상황이죠. 내가 초조하고 내가 아픈 거니까 사실은 주어인데 강조하려고 뒤로 뺀 형태입니다. 자연스럽게 비너 목적어 자리에 오게 된 거죠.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 极了,死了 쓸 때 형용사 앞에 쓰는 정도 우리 배웠잖아요. 이것들과 함께 쓰지 않아요. 예를 들면 뭐 太 땡땡 了 배웠고 어, 여기도 了가 있으니까 太棒极了 뭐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정도는 앞에서만 하든 뒤에서만 하든 둘 중 하나만 중복해서 정도를 표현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就到这儿. 또 만나요. 再见.